이게 계약 해지가 가능한가요?
아니, 이게 제가 이제 변호사로서 그냥 드리는 말씀은 모든 게 다 이제 give and take거든요. 우리가 좀 당초 합의는 7월 2일인가요? 7월 2일 날 돈 다 받는 거 아닙니까? 근데 이제 거기서 우리가 한 발 양보했지 않습니까? 3개월이라고 하는 것을. 그럼 우리가 더 받아내야죠, 이제. 지금 소극적으로, 아, 그때는 계약을 해지할 수 있습니까? 라고 이렇게 할 게 아니라요. 조금 더 계약 조건을 변경해가지고, 야, 우리가 3개월 연기해줬으니까 뭐라도 좀 더 줘. 그렇게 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아, 만약에 그렇게 했을 때 이제 그 변호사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렇게 만약에 했는데 그 최종 그러니까는 7월 2일 날 잔금 일부를 받고 나머지 이제 3개월 후에 최종적으로 이제 나머지 최종 자금을 받는데 이게 만약에 최종 이제 잔금 일부를 받고 7월 2일 날 잔금 일부를 받고 나머지 이제 유예된 금액 그 조합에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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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못 갚았을 경우에 그때는 그 계약 해지가 가능한가요?
네. 지금 질문이 똑같습니다. 저한테 묻는 질문이. 그러니까 저는 3개월을 연장해 주는 대가로 뭔가 우리도 얻어낼 건 얻어내야 된다. 근데 그 얻어낼 게 뭐냐? 잠깐만요. 얻어낼 게 뭐냐? 라고 하게 되면은 뭐 이자를 더 받거나 아니 금액을 좀 높이거나 이것도 좋고요. 아니면은 그때도 만약에 돈을 못 낸다 그러면은 계약을 해제를 해야 되잖아요. 그런 계약 해제 절차를 좀 간편하게 해두는 것도 좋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지금은 계약을 해지하려 그러면은 이행 제공도 해야 되고 뭐 최고도 해야 되고 하는 그런 절차들을 다 거쳐야 되니까 3개월 연장해 줬으니까 그때는 이제는 두말할 거 없이 예를 들면 이제 법률적인 표현을 좀 써볼게요. 내가 내 이행 제공이나 최고나 이런 거 없이 언제까지 그냥 돈이 안 들어오면은 그날 자정으로 바로 끝난다. 별다른 통보 없이. 그런 내용으로 합의하셔도 좋고요. 그러니까 뭔가 조금 이게 대가를 좀 얻어야 되거든요, 그게. 돈으로나 아니면 절차적으로. 예. 그걸 이게 하셔야 돼요, 그런 거를.
아, 이런 거를
예. 그러니까 합의서 정식으로 쓰고 그걸 담아야 된단 말입니다.
그래야 이제, 아, 이게 만만치 않구나. 아, 이게 그 빼도 박도 못 하겠구나 싶어서 계약 이행도 잘해요, 사실은 더. 예, 그러니까 계약이 이행이 안 되면은 절차를 간편하게 해서 정확하게 끝낼 수 있는 그런 방편도 되지만 한편으로는 그게 상대방한테 부담으로 작용하기 때문에 계약 이행을 더 열심히 합니다. 어리숙한 상대방보다는.
네, 네, 그래서 진짜 알겠습니다.
예, 그래. 그런 것들을 이제 좀 도움 받으시면 더 좋고요. 서로 합의할 때.